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도 거리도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10시가 다 되어 가는데요. 지금 한 영하 1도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저희가 해가 들으면 따뜻한데 저렇게 구름 속에 가려져 있으면요 되게 추워요. 그래서 아마 오늘까지 아니면 잘하면 내일까지도 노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일 새벽은 오히려 영하 2도, 영하 2도까지만 떨어지더라고요. 오늘 새벽은 영하 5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조금 나올 수 있는데 신기하게 크리스마스 때 낮 온도하고 새벽 온도 거진 비슷비슷한데요. 근데 새벽 온도가 많이 떨어지진 않고 낮 온도는 많이 오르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있는데 얘네들은 좀 낮도 따뜻하고 햇볕을 잘 봐야 되는데 내일 햇볕이 좀 좋으면 괜찮거든요. 근데 25일서부터 영하 15도, 그 다음날 영하 17도, 14도 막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영하 15도, 17도에 아이스박스에서 노숙하시는 분들은 냉해를 분명히 그 안에 입는 애들도 있고 간혹 강한 애들은 괜찮은데 그래도 다육이가 얼었다 녹으면요 되게 못나지고 얘를 진짜 다지는데 그 얼굴을 만들기는 몇 년의 그 시간이 흘러야 돼요. 저희 나울이 작년에 냉해를 입고 얼굴이 그대로 얼음 땡 하고는 있는데 죽지는 않고 있어요. 케어를 하고 걔를 분갈이를 또 새로 해주고 뿌리도 살펴보고 죽은 뿌리는 좀 잘라주고 그리고 또 바깥에다가 내놓고 키우면 금세 자리 잡긴 하는데 저희 이제 그 다육이들이 이제 신입들이 들어오고 그러면 그런 애들은 좀 많이 밀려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계속 그 얼굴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페트병에다가 옮겨줘야지 <laughs> 못 옮겨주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그 같이 입었던 냉해를 입었던 로치는 얼굴이 그늘에서 아주 빠글빠글하게 그래도 잘 올라왔어요. 냉해를 입고 얼굴을 참 예쁘게 만들기 힘들어요. 진짜 몇 년, 3년 막 그렇게 걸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냉해를 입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얘네들도 어저께 노숙을 했는데 괜찮아요. 근데 이게 겨울로 갈수록 애들이 같은 온도를 되게 힘들어한다 해서 햇볕이 많이 들지 않고 낮에도 온도가 낮고 밤에도 온도가 낮기 때문에 버티기 힘드는 거예요. 얘네 습성이 제가 그랬죠. 낮에는 40도까지 올라가고 새벽에는 영하로 뚝 떨어지는 그런 반사막지대에서 생존했던 애들이라 약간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낮에도 영하권 밤에도 영하권, 제가 먼저 보여줬죠. 냉해 입은 애들 그렇게 냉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특히 베란다 안에서 냉해를 입으면요 살리기 좀 힘든 것 같아요. 베란다 안에서 냉해를 입었을 때는 왜 햇볕도 못 보고 낮에도 춥고 밤에도 추웠기 때문에 걔네들은 조금 이렇게 회생 불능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베란다 안에 냉해를 입은 애들은 밖에서 냉해 입은 애들보다 데미지를 더 크게 입는답니다. 그래서 베란다에는 사실 영하 5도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저희가 이제 바깥에 있는 애들은 영하 6도, 7도, 뭐 9도를 버틴다 그래도 베란다는 좀 상황이 조금 달라져. 애들이 햇볕을 양분을 충족하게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애들이 좀 많이 힘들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리스마스 때 온도가 되게 많이 내려가잖아요. 그럴 때 거실 쪽 이제 베란다 문을 한 10cm 정도, 너무 크다 그러면 <laughs> 5cm 정도 열어주면 됩니다. 5에서 10cm 정도 열어주면 그 따뜻한 기운이 베란다에 쫙 펴져요. 그래서 이제 추위에 강한 그 다육이는 그 이제 온도가 내려가도 0도까지는 버텨요. 근데 웬만하면 영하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베란다 안은. 요 다이가 한번 꽝꽝 얼었다가 녹았다가 했죠. 합식을 해주려고 햇볕에 다지려고 내놓긴 하는데, 그래도 다육이가 <laughs> 영하 7도에 그것도 비를 맞고 흙이 다 젖어 있는 상태에서 얼었다 녹았는데도 세포막이 다 돌아왔어요. 신기할 정도로. 신기할 정도로 너무 신기하죠. 근데 제가 이제 초보 때 요런 다육이를 해갖고 10년 동안 이제 크게 키운 황홀한 연꽃이 있는데, 근데 10년이란 그 5년 막 걸리고 10년 걸리고 하는데 많이 안 커요. 밖에서 키우는 애들처럼. 많이 크지 않고, 특히 햇볕이 모자랄수록 더 애기애기 크고, 좀 햇볕이 좀 잘 드는 곳에는 그래도 풍성하게 조금 커요. 근데 이게 햇볕이 많이 중요하죠. 이렇게 내놓고 있는데 아마 오늘까지 노숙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해가 들지 않으니까 컴컴하죠, 여기가. 저희가 해가 들지 않으면 베란다 안이 많이 어두운데, 오늘 눈하고 비도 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지역에 따라 가는데, 오늘 낮 온도 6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는데 지금 영하 1도거든요. 그럴 경우 해가 들지 않으면 저희는 더 온도가 내려가요, 사실. 그래서 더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지금 노숙하시는 분들도 오늘까지 많을 것 같아요, 왠지. <laughs> 근데 오늘까지만 하시고 이제 슬슬 정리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복주머니 같이 생긴 화분을 어디서 샀냐고, 이게 엑스플랜트의 그 수제 화분을 검색을 하시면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제 화분을 검색을 하면 화분이 쫙 떠요. 근데 제가 10년 전에는 되게 다양하게 많이 떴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이상하게 예전에 제가 봤던 그런 화분들 비주얼이 좀 많이 빠지긴 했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있는데 옛날에는 좀 다육이 시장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이렇게 있습니다.
예쁘죠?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신입들이에요. 제가 이제 너무 분갈이하고 햇볕이 없는 곳에 있으면 생장점도 웃자라고 꼭지점도 탈출하고 그래서 잠깐 짧은 순간에 지금 한 3일 노숙을 하는 것 같아요. 얘네들도 이렇게 좀 있는데 저희가 새가 매일 출퇴근을 도장을 찍어요. 근데 이게 진짜 확실히 <laughs> 비닐봉지가 펄럭이니까 출퇴근 도장을 찍던 애들이 집바구리가 안 왔어요. 그래갖고 얘네들이 오늘까지만 안 오면 괜찮을 텐데 이렇게 있습니다. 소리도 나고 펄럭이죠. 근데 얘가 너무 큰 걸 걸어놨더니 그늘이 져요. 이게 이쪽으로 해갖고 햇볕을 보려고 내놨는데 맞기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되게 강하죠. 저도 요즘에 이제 노숙을 시키면서 이렇게 얘도 그 햇볕이 없는 곳에다가 제가 합식을 하고 방치를 했더니 이렇게 생장점이 꾹 웃자라 갖고 이렇게 보면 이걸 콩나물 자랐듯이 자랐다. 예, 수분화가 많고 조직이 탄탄하지 않고 햇볕을 보기 위해서 얼굴을 쭉 빼요, 애들이. 그러면 이렇게 입간경이 듬성듬성하게 자랍니다. 그래서 너무 따뜻하면요, 이게 더 심해져요. 그래서 약간 춥게 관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10도 전후. 애들이 15도가 되면 따뜻하다 그러면요, 성장을 해요. 근데 햇볕이 없으면 이렇게 길쭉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햇볕이 좀 잘 드는 창가 쪽에 드시는데, 너무 온도가 내려갈 때는요, 저희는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지만 그 냉해를 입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남부 쪽에서. 저희 중부가 상당히 추운데 저는 아주 창가에서 그래서 붙여놓고 키운 적도 있는데, 제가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그 5단 선반을 약간 좀 한 20cm 좀 띄워놨어요. 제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요, 제가 작년에 이렇게 두고 뭐 신문지 덮어주지 않고 좀 춥다 하면 거실문을 조금 5cm 정도에서 10cm, 좀 더 춥다 그러면 안방 창문도 좀 살짝 그쪽에 있는 애들이 추우면 안 돼. 그쪽이 일거리 돼 있는 쪽이 냉해를 많이 입어요. 그쪽에. 제가 예전에 삼세베리아를 키워갖고 겨울에 얼려서 보낸 적이 있는데, 그렇게 입을 수 있는데, 삼세베리아보다 다육이가 농도 조절을 좀 잘해요. 그래서 얘네들이 더 추위에 강한데, 특히 그 냉해를 입는 애들이 물을 좀 흠뻑 먹은 애들이 춥고 그러면 냉해를 입으니까 물을 흠뻑 줬다면, 요번 그 크리스마스 때 온도가 많이 내려간다 그러잖아요. 그때는 거실 창문 쪽에 있는 그쪽에다가 붙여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관엽들은 웬만하면 그 다육이랑 같이 놓지 않는 게 좋아요. 겨울에는. 왜 그러냐면 다육이는 좀 춥게 관리해야 되고 관엽들은 춥지 않게 좀 따뜻하게 관리를 해야 되는데, 제가 작년에 되게 엄청 추웠어요. 여기가 다육이 키우면서 이렇게 많이 추운 적이 없었는데 작년에 너무 많이 추워갖고, 근데 관엽들을 들여놔야 되는데 관엽들은 들여놓지 않고 그렇게 됐다가 보니까 10년 넘게 키웠던 관엽들을 많이 그 동사로 보냈어요. 그 오랫동안 키웠는데 다육이에 밀리다 보니까 걔네들이. 그래서 다육이는 조금 춥게 관리하면 웃자라지도 않고 색을 많이 빼지 않는데, 너무 따뜻하면 생장점이 얘처럼 이렇게 길어져요. 그래서 그 5도 위에서 10도 사이가 사실 좋긴 좋아요. 냉하게 좀 관리를 하는데 또 너무 또 추우면 애들이, 제가 중간잎이 하엽이 많이 진다 그랬죠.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힘들면 애들이 중간잎이 하엽이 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더워도 중간잎이 하엽이 지고, 추워도 중간잎이 하엽이 지고, 그리고 뿌리가 문제가 생겨도 중간잎이 하엽이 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는데, 근데 멀쩡한 애가 갑자기 이제 겨울이 돼서 중간잎이 하엽이 지는 거는요, 추워서. 그리고 제가 이제 올 여름 경험했잖아요. 무탈하게 잘 컸던 애들이 얼굴이 다 반쪽이 되고 중간잎이 하엽이 지는 걸 보고, 아, 얘네들이 너무 춥고 더우면 중간잎이 하엽이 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겨울 되게 춥다고 하니까 그 크리스마스, 원래 이게 지금 오늘 기온은 작년에 그 기온보다 2도가 좀 높대요. 작년에 2도가 더 낮았고 올해는 좀 2도가 더 높다고 합니다. 근데 크리스마스 딱 12월 25일, 내일까지는 그래도 괜찮아요. 크리스마스 이브 때는 괜찮은데 그 25일 날 여기는 영하 17도 막 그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깜놀이죠. 10도만 떨어져도 추운데 17도까지 떨어진다 그러니까 중부는 절대 아이스박스에다가 노숙을 옥상이나 그 마당에 노숙을 시키면 안 되고, 만약 아이스박스에 시킨다 그래도 그 만약에 하우스가 있고 환풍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 온풍기 같은 거를 꼭 틀어주셔야 돼요. 얘네들이 진짜 그 아이스박스가 은근 또 추워요. 사실 그게 그 음식을 그 차게 좀 보관하기 위해서 여름에 거기다 아이스팩에다가 해갖고 그 녹지 말라고 아이스박스에다 많이 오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다육이를 보관을 하면 큰일 납니다. 추운 기가 그대로 거기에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들 요즘에는 그래도 영상이 제가 얘기를 해서 많이 안 올라왔는데 <laughs> 작년에는 그 얘기를 안 했더니 엄청 아이스박스에다가 옥상에다가 노숙을 시켜갖고 다 한꺼번에 보내시는 분들도 많았기 때문에 중부는 절대 아이스박스에 보관을 해갖고 옥상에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